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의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으로 가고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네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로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아멘. 어, 성도님들, 유구무언이라는 사자성어 아십니까? 어, 입은 있으되 말이 없음, 변명할 말이 없음이라는 뜻이죠. 오늘 본문의 십이 절, 십이 절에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이 말이 개역 한글 성경에는 유구무언이라고 사자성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 주님은 저에게 물어보십니다. 정현아, 너는 무엇을 하다 왔니? 여쭤보면 아무 말도 못하고 한없이 눈물만 흘리는 이 유구무언의 삶을 살았다면 정말 우리의 인생은 비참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준비가 안 되면 안 됩니다. 어린 양의 보혈로 깨끗이 씻김을 받아야 하고, 또한 심판 앞에 서는 그날까지 믿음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알죠. 그런데 복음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을 믿고 또 우리가 이것을 알면 이제는 구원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구원의 문을 향하여 걸어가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는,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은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그 문이, 그 구원의 문이 열린 것은 아는데 그 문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구원의 문은 우리에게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 구원을 얻은 우리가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천국을 혼인잔치로 비유하셨습니다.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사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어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오늘 말씀은 아주 특별하죠. 임금님께서, 임금께서 초대한다고 나옵니다. 누가 임금의 초대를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하신 이유는 다른 초대와 비교할 수 없는 아주 중요하고 아주 소대, 소중한 초대라는 것을 알려주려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되죠. 사람이 안 오는 거예요. 주인이 소도 잡고 살찐 짐승도 잡고 풍족하게 차린 이 자리에, 이 잔치에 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 육 절에 계속 그들을 돌아보자고 밭으로 보내고, 그 사람들이 자기의 일이 있다고 밭으로 가고 또 자기 사업이 있다고 일하러 갑니다. 그리고 남은 자들을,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인다고 나옵니다. 사람들이 지금 자기의 일이, 자기 앞에 놓여있는 이 문제가 더 급한 것 같습니다. 임금이 이 남은 자들을 심지어 임금의 종까지도 모욕하고 죽인다고 얘기합니다. 왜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비유를 하셨냐면, 하나님께서 보낸 초대장을 전하러 온 사람들이 선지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지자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인 것을 비유하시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사람들이 안 오는 것일까요? 왜 초대에 응하지 않는 것일까요? 바로 왕보다 더 높은 그 만왕의 왕 하나님의 초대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일이 너무 바쁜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이 시대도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딱딱하게 굳어져 버린 이 마음 때문에, 내 삶에 덮친 고난과 시련 때문에, 이 생의 염려와, 염려와 재물과 향락 때문에 하나님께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니 초대를 업신여기고 초대하라고 보낸 사람까지도 멸시하고 무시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칠 절 십 절 말씀에는 임금이 자신의 종들을 모욕하고 죽이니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군대를 보내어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동네를 불사른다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불순종한 대가로 예루살렘 성이 다 무너지고 성전이 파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임금이 큰 길에 나가서 네거리 길에서 만나는 대로 선한 사람, 악한 사람 모두 다 데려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해서 온 것이 아닙니다. 선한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나 가릴 바 없이 오겠다 하면 다 데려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가장 중요한 본문이 바로 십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우리 십일 절부터 십삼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아무나 다 오라고 해서 잔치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임금이 와서 확인을 하는데 예복을 입지 않고 들어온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결혼 풍습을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혼인 잔치에 참여하려면 반드시 예복을 입고 나아가야 합니다. 다시 말해 초대를 응해서 이제는 초대, 초대장을 받으면 그때부터 예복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옛날 귀족들은 자기 의상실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직접 예복을 맞추기도 했습니다. 또한 예복을 맞출 수 없는 사람들에게는 초대한 사람이 예복을 하나씩 다 주었습니다. 이게 바로 이 당시 이스라엘 결혼 풍습이었습니다. 이 예복은 다름이 아니라 겉옷인데요. 속에서는 속은 어떤 옷을 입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겉옷, 이 예복을 걸치기만 하면 예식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즉 내가 혼인잔치에 들어갈 때는 다른 자격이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 예복만큼은 꼭 입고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나 오라고 해놓고 예복을 입어야 한다. 왜 예수님께서는 굳이 이 비유의 말씀을 하셨을까요? 도대체 이 예복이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 예복이 예수 그리스도의 옷입니다. 의의 옷입니다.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의 옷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하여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지만 정말 내가 얼마나 착한지, 선행을 얼마나 쌓았는지, 주님 앞에 얼마나 많은 것들을 행했는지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혼인잔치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옷을 입느냐 입지 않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이 그리스도의 옷이 바로 의에 합당한 열매 맺는 삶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의의 옷을 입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고 오늘 이 본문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로 인하여 이 믿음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반드시 예복을 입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이 구원의 믿음을 받아들이고 십자가의 의를 받아들이고 그분의 의의 옷을 입었기 때문에 우린 이제 그 옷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하나님 말씀에 합당한 삶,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그래서 초청은 아무나 받을 수 있지만 바로 이 택함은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들이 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입술로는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고 다니지만 예수님의 이름에 걸맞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면 천국은 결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천국의 구원의 문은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을 향하여 우리는 걸어가려고 들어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이 천국의 문을 향하여, 구원의 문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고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이 새벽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저는 너무나도 귀합니다. 이 새벽에 예배드리는 것이 정말 많은 대가 지불을 하고 또 많은 희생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렇게까지 희생하면서 오셨는데 저는 이 새벽에 그냥 돌아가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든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김을 받고, 어떻게든 다시 한번 주의 의의 옷을 입고 이제는 그 옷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그 삶을 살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양원 사역을 참 오래 했는데요, 예전에. 그런데 정말로 이 주에 만났던 어르신이 그 다음 주에 가보면 안 계시는 경우도 참 많았습니다. 저는 늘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고 회개를 선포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어르신들에게는 이 예배가 마지막 예배라고는 분명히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저는 매 순간 예배 예배가 하나님 앞에 마지막 예배처럼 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어떤 한 성도님으로부터 연락받았습니다. 집에 계신 함께 사시는 우리 부모님, 어머님이 이제 소천하실 것 같아요. 소천하실 것 같다고 빨리 예배를 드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얼른 예배 드리려고 가려고 하는데 연락이 왔어요. 아니 금방 소천하실 것 같은데 다시 괜찮아지셨대요. 그래서 안 와도 될 것 같다고 저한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요, 저는요 무조건 간다고 했어요. 왜냐하면요, 그게 하나님 주신 마지막 기회일 수 있잖아요. 그 어르신에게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구원의 확신을 주시려고 마지막 기회를 주신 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곳에 가서 간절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저는요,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라는 것이 너무나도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언제 우리의 마지막이 올지 모르고 언제 주님 심판 앞에 서는 날이 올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새벽에 이 예배가, 이 기도가 주님 앞에 서는 마지막 예배처럼, 마지막 기도처럼, 마지막 회개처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님 말씀하십니다. 예복이 어디 있냐고, 너의 예복이 어디 있냐고 물어보실 때 아무 말도 못하고 변명할 말도 못하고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삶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예복이 어디 있냐고 물어보실 때, 주님, 제가 주님의 예복을 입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몸부림치며 힘들지만 어렵지만 괴로웠지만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주님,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라는 이 고백을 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